날씨 좋다. 공복유산소를 할까 말까 오후 네 시까지 고민한 저이고요. 안 하면은 밥을 못 먹으니까 어쨌든 해줬습니다. 와, 진짜 덥게 입고 하니까 땀 뻘뻘 났어요. 개운하게 바로 씻어준 다음에 다은 언니 만나서 카페 갔어요.
어, 야, 뜨거워. 뜨거워? 어.
우리 언니 손 뜨거우면 안 되지. 질색하는 그녀. 아, 쳐다보지 마세요. <laughs> 전 요새 다이어트 시작하고 나서 성격이 좀 안 좋아진 것 같아요. <laughs> 저녁에는 고등학교 동창들이랑 축구하러 왔어요. 이 영상 보는데 진짜 단 일 초도 가만히 있질 않더라고요, 제가. <laughs> 그래서 그런가 바로 참교육 당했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장난이 아니라 다리 부러진 줄 알았어요. 저 골 넣는 연습 시켜준다고 했는데 지가 막는 연습만 하더라고요.
아이고. 오, 오, 오.
운동 끝나고는 단백질 먹어야 되니까 삼겹살 먹어줬습니다. 된장찌개도 그냥 맛만 봤어요.